아, 저는 에버라틴 칠십칠 기 열정 갓이라고 하고요. 사는 곳은 서울 동작구 사당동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, 받았을 때 느낌은 제가 이제 한쌤 이제 유튜브 구독자이기 때문에 인터뷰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서 저도 뭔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한스쌤한테 칠십칠 기 단톡방 있잖아요. 거기에서 <laughs> 직접적으로 어, 한번 해보고 싶다 제가 얘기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쌤이 이제 어, 날짜 잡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이제 해보고 싶은 게 많아서 원래는 폴댄스도 <laughs> 해보고 싶었고 꽃꽂이 있잖아요. 꽃꽂이도 해보고 싶고 마시쌤이 하는 그것도 뭔가 지금 관심이 있고, 요즘은 프로틴빵을 만드는 거에 좀 재미를 많이 <laughs> 붙여서 그거를 좀 주로 많이 하고 있죠. <laughs> 취미를 많이 가지려고 하는데 그게 쉽지는 않더라고요.
혹시 최근에 성 정체성에 대해서 <laughs> 혼란이 오거나.
<laughs> 전혀 없습니다.
근데 취미 자체는 다
아, 그, 약간 제가 막 활발하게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제가 좀 뭔가 섬세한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취미를 운동을 좀 많이 했으니까 섬세한 걸로 좀 해보자 해서 취미로 이제 꽃꽂이라든지 뭐 그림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많이 배우긴 했죠. <laughs> 아, 여자 좋아하는 거 맞습니다.
여자 좋아하는 건 맞죠?
<laughs> 직업이 트레이너고요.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엄청 좋아했어요. 나가서 막 뛰어놀고 공부 절대 안 하고 거의 운동만 죽으라고 팠죠. 초등학교 때 육상을 했어요. 어떤 대회를 나갔는데 처음에 일 등이었다가 너무 힘들어서 십칠 등까지 훅 간 거예요. 아, 이거는 내 길이 아니라 보다 해가지고 육상을 때려치고, 그러고 나서 이제 했던 게 축구 골키퍼였어요. 능력은 됐는데 부모님 반대가 엄청 심했죠. 그래서 축구는 그만두고 이제 중학교 올라가서 부모님이 이제 공부해보자라고 해가지고 했는데 도저히 저, 제 성격상 그게 안 맞더라고요. 원래는 체육고등학교 들어가려고 했었어요. 부모님 반대가 너무 심해서 그냥 일반 고등학교 들어가서 문과 생활을 하고 있는데 너무 방탕했어요. 거의 자리를 못 잡았어요. 성적도 엄청 떨어지고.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체대 입시학원을 보냈어요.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운동하면서 이제 대학교 붙으려고 이제 열심히 운동하고, 트레이너 전에 체대 입시 강사를 했었어요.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 위에 선생님 있잖아요. 그 위에 선생님 보고 교육 루틴을 계속 따라하면서 그거를 이제 배운 거죠. 배우고 나서 어느 정도 제 걸로 만들고 군대 갔다 와서 뭔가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공 공부도 엄청 팠어요. 세미나, 자격증 이런 거 돌아다니면서 듣고, 체대입시 학원도 같이 이제 강사도 같이 했는데 하면서 가르치는 게 너무 재밌다라는 게 생각이 들 정도로 어, 이 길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트레이너라는 생각이 딱 들었고,
너무 좋은 거예요. 트레이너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.
트레이너에 관련된 공부를 하고 운동도 하고 지금 이제 현재 트레이너로 직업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코오롱 스포렉스라는 회사를 다니게 됐는데 분당에 있었어요. 살사는 홍대에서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. 그래서 분당, 홍대 멀잖아요.
멀기 때문에 그때는 제가 이제 차를 끌고 다니기도 했고 해서 낮에 끝나자마자 집에 갔다 와서 여덟 시 되면은 홍대 가서 이제 살사 댄스 배우고 바 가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, 원래는 제가 자는 시간이 거의 열 시였어요. 살사 시작하고 나서부터 열두 시에 자는 거예요. 제가 일어나는 시간이 세 시예요. 새벽 세 시부터 준비를 해서 네 시 반쯤에 이제 출발을 해야 돼요. 그래야지 안 늦거든요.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코오롱 거기 다녔던 데는 이제 그만뒀죠. 그냥 일자리 <laughs> 일을 그냥 그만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압구정으로 옮겼는데 편한 거예요. 일단은 집이 이제 버스가 한 방 가는 버스이기도 하고, 끝나면은 바로 이제 뭐 홍대 가면 되는 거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거리적인 면? 네, 현재 지금 압구정에 있고 거의 삼 년? 이 년 좀 많이 넘었죠. 지금은 이제 홍대에서 이제 살사를 못 하죠. 왜 그러냐면은 제가 계속 대회 준비랑 이런 거 또 여러 가지 또 준비를 하다 보니까 홍대 갈 시간이 없더라고요. 갔다 오는 게 거의 두 시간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적인 부분이란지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강남 이제 계속 다니게 된 거죠. 트레이너 하게 되면은 어떤 회원이 오면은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뭐 운동을 알려준다든지, 운동은 하고 싶은데 이제 어디가 불편해서 운동을 잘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이제 트레이너라는 직업이 있는 거고, 트레이너라는 게 진짜 운동이 좋아서, 저도 처음에는 운동이 좋아서 이제 들어온 게 된 거지만 막상 들어오면은 와, 이건 운동만 좋아한다고 해서 그게 되는 게 아니, 아니더라고요. 일단은 공부가 필수고요. 운동을 이제 따라 하면서 내 몸이 이렇게 변하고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한 것도 다 봐야 되니까 이게 신경 쓸 게 또 한두 가지가 아닌 거예요. 요즘은 또 이제 유튜브랑 이런 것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편집이라든지 이런 것도 하고 매니지먼트도 해야 되지 뭐 <laughs> 여러 가지 해야 되니까 다 신경 써야 돼요. 아, 트레이너라는 게 저는 지금 직업을 들어와서부터 이게 너무 뼈저리게 느끼다 보니까 공부 계속 한 몇 년간은 한 것 같아요. 진상이요? 진상 손님이 최근에 이제 코로나 터지고 나서 마스크 안 하신 분들 유독 한 분이 있었어요. 오후 네 시에 맨날 오시는 회원이에요. 들어오면은 마스크 안 하고 그냥 당당히 와. 그냥 당당히 와서는 덤벨 잡고 막 십육 킬로그램 잡고 막 가슴 덤벨 프레스 하는 거예요. 회원님한테 이제 다가가서, 회원님 저희 마스크 안 쓰시면은 벌금 물린다고 꼭 쓰셔야 된다고 얘기하면은 나 가지고 있어 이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진짜 한번 멘탈 나간 적이 있어서, 아, 회원님 그래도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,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잠깐 썼다가 또 다시 벗는 거예요. 러닝머신 이제 탈 때 벗더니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저희 매니저님한테 이제 얘기를 했어요. 도저히 저로서는 안 될 것 같다, 케어 좀 해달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매니저님이 이제 그 진상 회원님한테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날에 <laughs> 마스크는 쓰긴 쓰는데 턱스크 있잖아요. <laughs> 턱스크를 하는 거야.
최근 말고 본인이 가장 상대하기 힘든 진상은 뭐예요? 이건 진짜 아, 좀 케어하기 힘들다.
그런 경우죠. 내가 이제 운동을 시켰는데 아프대요. 다음날 오더니 아, 나 여기 골절이야.
<laughs> 뭐 삼 주 입어 이거 해야 된다고 치료비 내놔. 제가 그때 이제 운동을 시켰을 때는 그렇게 막 심하게 시키지도 않았고 진짜 무리 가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운동을 시켰는데 딱 다음날 와서는 아, 나 여기 다쳤으니까 치료비 내놔. 병원 진료 받은 거라든지 그런 걸 이제 조사를 하는 거죠. 영수증이랑 이런 비용 같은 거 청구된 거 있으면은 이제 회사 쪽을 이제 내서 그걸 이제 회원님 이제 청구하게 되는 거죠. 근데 그게 그냥 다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. 목적의 청구비 같은 거 그거 탈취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서 아무나 하진 않고요. 트레이너가 이제 어느 정도 좀 진짜 자기가 딱 했을 때 어 좀 심하게 좀 운동을 시킨 것 같다, 아니면은 좀 안 좋은 자세를 계속 계속 한다든지 이런 게 있으면은 어떻게 보면 트레이너의 잘못이긴 한데, 그렇게 안 시켰는데 그런 경우는 저도 그때 어 당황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일단 트레이너가 진짜 가장 많이 그만두는 게 매출 압박이에요. 피티도 해야 되고 매출 압박이 엄청 심해서 저도 그런 걸 겪어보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재 지금 압구정에서 처음에 입사하고 나서 육 개월 동안 우정 팀장님이 그런 매출 압박이 그렇게 심하진 않았었어요. 어, 이 정도는 해야겠지 않겠니? 이런, 이렇게 하고 끝냈단 말이에요. 트레이너가 이제 매출을 못하면은 일단은 잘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너무 압박이 심한 것 때문에 이제 한번 그만둘까도 생각을 했었어요. 진짜로. 달마다 이제 찾아오는 스트레스고 그거는 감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. 대회 출전은 진짜 살사 시작하고부터 그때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. 십칠 년도부터 이제 매년 대회 한 개씩 나가자, 이걸 딱 정한 거예요. 이제 살사도 시작하고 대회도 나가고, 머슬 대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눠져 있어요. 보디빌딩, physique, 뭐 스포츠 모델, 클래식 모델 이런 식으로 다 나눠져 있는데, 보디빌딩은 전체적인 근육의 크기랑 이제 어느 정도 대피, 선명도가 좀 좋아야 되고, physique라는 부분이 있어요. Physique는 심사를 볼 때 사각형 수영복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를 입고 포징을 하는데 대부분 상체 위주, 상체가 큰지 뭐 근육의 크기라든지 뭐 선명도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보고요. 그리고 이제 클래식 모델은 이제 균형미, 어떻게 보면 근육도 중요하고 선명도도 중요하고 그 균형미도 중요하고 조형미 뭐 이런 게 엄청 주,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뭐 클래식 모델뿐만 아니라 이제 뭐 스포츠 모델 대부분 이제 많이 지원을 하는 경우가 많고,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스포츠 모델하고 클래식 모델의 차이가 그렇게 확 차이 나지는 않는데, 예전에 이제 한 삼 년, 사 년 전 거의 그때는 크기에 따라서 좀 다, 많이 달라진 것 같더라고요, 할 때는. 저는 처음에 이제 스포츠 모델을 좀 끌리더라고요. 그때 첫 대를 이제 더블유비에프에프라는 단체가 있어요. 근데 거기를 준비하려고 했다가 이제 우연치 않게 캔슬이 된 거예요, 대회가. 와, 이거 진짜 어떡하지? 다 준비했거든요. 한, 한 달도 안 남았는데 그때 취소가 돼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입상 못했어요. 입상 못하면은 좀 뭔가 허무한 느낌? 나오미 걸즈랑 라코, 라틴코리아에서 부트캠프가 십이월 삼십일일이 딱 두 개가 딱 겹친 거예요. 뭐
이상적으로 좀 몸이 좋으면 좋다는 거 맞나요?
신이쌤하고 세라쌤, 제가 공연반에 있기 때문에 아 라틴컴은 이제 신이쌤이 <laughs> 마살사에서.